일반 A조 사 경기 이제 아이롤님과 브로냐님의 경기입니다. 아이롤님의 성공이고요. 일단 불덱을 들고 오셨네요. 어? 브로냐님? 여기서 리절? 축당덱인 것 같죠? 어... 아, 축당 나왔습니다. 아, 광신도. 이러면 불덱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불덱은 초반에 지역만 많이 올려놓으면은 오히려 이제 압박을 하기도 좋고, 그리고 공디패를 몇 장을 쓰는 덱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 레메번이라는 디패를 써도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마법도 있고요. 하지만 일단 광신도 세 장으로 필드가 장악이 돼 있고, 브로냐님은 일단 설산 올라왔습니다. 어, 브로냐님, 아, 지형 올라왔고, 이번에도 그럼 이제 축당일 것 같고요. 설마 여기서 환청 아니겠죠? 아, 마계 장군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지소군요. 이러면 지금 물소울이 좀 많고 빛소울이 없어서 평선으로 막는 거 어려워요. 그리고 지금 이 렙 마법이라 디펠일 가능성이 있죠. 아, Fire Arrow. 아, 마법 후유증 그냥 빠집니다. 이러면 초반 여덟 장, 일단 아이롤님 입장에서 예, 리절 축당덱 상대할 때 제일 좋은 상황이 나왔어요. 예, 지금 이제 불덱이 확실히 이길 수 있는, 아, 그래도 로클 한번 나왔습니다. 로클로 이제 한번 정리를 하긴 해야 돼요. 근데 로클이 이제 또 문제가 저 천공의 폭포들이 물정으로 바뀌어서 빛소울이 또다시 확 줍니다. 로클로 이걸 아예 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도 일단 그런데 다시 아이롤님의 공턴이고, 근데 포로처형 같은 마법이 요즘은 안 쓰이다 보니까 확실히 잡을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하리킨 광신도기 때문에 마계 대장군은 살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다시 또 다섯 장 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빛소울이 줄었어요. 이제 리절 쓰기에도 다시 또 비뉴소울 세 개가 더 필요하고, 아, 세 개는 아니고 두 개군요. 그리고 평선도 비뉴소울이 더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롤님 아직도 마계 장군이 있어요. 물론 이제 마계로는 티니아를 잡을 순 없는데 뭐 다른 마법이 하나쯤 당연히 나오겠죠. 어? 없나요? 아니면 유닛이라도 나오겠죠?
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아직 핸드에 카드가 네 장이 있는데, 아, 퓨파가 나왔습니다. 마계로 이제 확실하게 잡겠다. 하지만 이제 천고의 가선이 지금 나오면서 평선을 쓸 수 있는 상황은 됐습니다. 하지만 고민하고 계신 거 보면 평선은 없고 승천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승천으로 카운터 칠 수 있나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문제는 퓨파라서, 아, 평선이 있었네요. 이러면 이제 다행, 예, 다행히도 이제 평선으로 다음 턴으로 넘어갑니다. 하지만 라이프는 벌써 예, 십사 차이가 나요. 아무래도 초반에 많이 긁힌 상황이라 어, 일단 지역만 올라왔는데 일단 핸드만 옮기시면서, 아, 마법 하나 올라왔습니다. 아, 출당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음, 또다시 평선이 있지 않는 이상 힘들 것 같은데, 문제는 레메번이 나올 수 있죠. 일단 파플은 한 장 빠졌습니다. 네, 마법 한 장 나왔어요. 어? 뒤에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 고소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일단 지형이 한 장 올라왔고 마법도 한 장, 두 장. 아, 메컨. 아, 메컨 고소 뺏었습니다. 그리고 프리즘 드래곤 소환됐고, 이러면 이제 퓨파는 잡고, 예, 마계대 장관한테 이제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지소로 지형까지 이제 올라왔어요. 일단 라이프 차이는 이제 좀 많이 차이가 나게 됐는데, 그래도 한 장씩만 쓰면서 압박을 하고 방마가 없는 브이덱 상대로 예, 이득을 좀 보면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 사전항덱 예, 가능할 수도 있죠. 예. 근데 또 그럼 티가 많이 나서 예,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서요. 예. 아, 일 루비만 더 있으면 미우님도 가능하시고요. 일단 공마 두 장 나왔습니다. 음, 뭐 메인 리절이나 뭐 메인 생명 구출이어도 마계 장군은 일단 잡히진 않으니까, 아, 전설의 신발까지. 그리고 불곡, 아, 마법 리절. 이러면 로클 나오나요? 아, 푸드에다가 로클, 예, 로클까지. 어, 이렇게 되면은 일단 마계가 그래도 하나 처리는 했는데, 다시 아이롤님 입장에서 저 로클이 처리하기 좀 까다롭죠. 이제 프린 업보가 통하지 않는 유닛 중에 하나가 로클이죠. 이제 칠 렙 라인에서 프린이랑 업보를 맞고도 살아남는 몇 안 되는 유닛, 유일한 유닛이죠 아마. 예.
그런데 이제 마법이 한 장 나온 거 보니까 이제 헬레이드인 것 같아요. 예, 몇이 아니라 이제 유일하죠. 예. <laughs> 일단 그 육 렙엔 또 있어서 예, 프린 업보 견디는 거 육 렙까지는 가면 또 많아요. 칠 렙 이상에서는 이제 로클밖에 없지만, 아, 헬레이드 이제 로클은 그래도 정리합니다. 예, 칠 렙 선에서는 이제 로클만큼 이제 공격력이 낮은 유닛이 없으니까, 예, 많이 쓰이면 이제 스노킨 정도? 예, 스노킨 정도가 이제 또, 예, 프린 업보를 막죠. 아, 근, 일단 라이프 차이는 이제 많이 차이 나지만 아이롤님 입장에서 이제 조금 부담은 되는 상황이에요. 라이프 차이가 꽤 나지만 그래도 몰라요. 아, 데몬하운드 화분이겠죠 이러면? 아, 헬게이트 소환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리절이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건. 아, 리절은 솔이 안 됐겠군요. 사 렙 이하 마법인데, 음, 일단 마법도 두 장이, 아, 광주, 어, 버닝 스크롤, 그리고 이제 화분. 그래도 이 정도면은 핸드 소모가 좀 큰 걸 제외하면은 나쁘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입장에서도 이제 오 턴만 버티면 된다, 이렇게 돼요. 어, 아, 스트라이커도요? 근데 스트라이커는 뭐 삼 렙이니까. <laughs> 어, 일단 하리킨 지금 올라오기 딱 좋은 유닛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승천이라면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음, 근데 마법이 두 장이 나온 거 보면은, 예, 아, 프로즌의 리절. 어, 이러면은 아직 끝까지 더 가봐야 됩니다. 예, 천이도 만약에 있다면은 데미지 세게 들어갈 수 있고, 그래도 이제 브레님 입장에서도 지금 당장 뭐 천이 쓰기는 조금 부담이 될 거예요. 어쨌든 이제 유닛이 좀 약해지니까. 어, 일단 공마 두 장. 이거 마봉 리절 같죠? 솔이 됐었나요? 근데? 아, 마봉 리절 충분히 되죠 지금? 어, 그러면 역전 가능하거든요, 마봉 리절이면. 확실히 이제 아이돌님이 불덱이시다 보니까 막기가 좀 어려워요. 아, 드래곤 로드, 그래도 드래곤 로드면 막을 수 있는 유닛인데, 아, 마봉 리절이죠? 이렇게 되면은 아, 여덟 장이에요. 아, 로클이 이제 코인 안 뜰 수는 있습니다. 그거 아니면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아, 코인 안 떴어요. 이러면은 오히려 티니아 잡습니다. 오, 레비도 잡아요. 어, <laughs> 이러면은, 이러면 이제 아이롤님은 다시 이제 유닛, 마-, 유닛이 많이 있다면은 오히려 안 올려도 되고, 인페르노 스톤 같은 거 있으면 올려도 되죠. 예. 어, 일단 <laughs> 예, 코인 다섯 개가 뜨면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로클이, 예, 로클이 또 코인 안 뜨고 파풀은 풀코가 떴죠. 예. 아, 그래도, 아, 끝이 났습니다. 일단 일 세트는 아이롤님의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아, 일단 역시 코인 몰라요. 끝까지 봐야 돼요. 예, 로클, 제가 이래서, 예, 이래서 로클 때문에 마우스를 집어 던지는 겁니다. 네. <laughs> 일단, 이거 진짜, 어, 일단 브루나님은 다시 준비되셨고, 아이롤님도 준비되셨습니다. 예, 코인 다섯 개는 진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일단 이번에는 이제 브루나님의 성공으로 시작합니다. 브루나님, 이번에 땅불, 아까 쓰셨던 그 덱인 것 같죠? 어, 아이롤님? 미미덱? <laughs> 어, 이거 미미덱인 것 같죠? 일단 소울스틸러 올라왔고요. 물근. 왠지 아이롤님 제 덱 꺼내신 것 같아요. 브루나님은 일단은 독도까지 지형 쭉 올리십니다. 아, 랜똥이 올라왔고요. 이러면 뭐 이제 또 소울스틸러로 소울생 해도 되고, 물, 예, 물병이 있다면 최고인데, 아, 일단 소울스틸러 코인 안 떴고, 이제 소울생 했습니다. 본켈피 올라왔고요. 이런 뭐 이제 엘피가 깎이더라도, 예, 엘피가 이미 일이 있으니까 다음번에 지형이 나오면 또 지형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울생까지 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지형 한 장 올리면서 둠로드를 미라클 미러로, 예, 소환해도 <laughs> 어, 그러면 또 모릅니다. 어? 하지만 이제 거인이 올라온 것 같고요. 음, 그렇다면은 좀 방어형 유닛들이 올라오면 좋을 수 있는데, 아, 크립트 좀비, 본켈피. 이 정도면 그래도 본켈피가 혼자, 아, 고수네요. 아, 프리즘 드래곤. 아, 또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도 만약에 아이롤님이 미라클 미러 덱이라면 뒤집을 수 있습니다. 프리즘 드래곤도 갑자기 랜드 놈이 될 수 있어요.
예, 푸드가 확실히 예측하기는 예측만 하면 대응은 되는데 그 예측이 이제 애매하게 안 될 때가 있다 보니까요. 일단 아이롤님 확실히 예, 제 미라클 미러 덱을 꺼내신 것 같아요. 그럴 때 이제 제일 까다롭다면 저 프리즘 드래곤 같이 이제 유닛들을 다 막을 수 있는 유닛이 있으면 힘이 좀 빠지는데요. 그래도 지금 솔생을 했으니까 여기서 둠로드가 올라가거나 해가지고 조금 더 버티는 건 가능할 겁니다. 아, 근데 아크데몬까지 올라오네요. 이러면 그냥 미라클 미러 진짜 써도 되거든요. 지금 핸드에 고랩이 있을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봐요. 물론 이제 아이롤님이 미라클 미러 덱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만약에 핸드에 로클 잡혀있고 일 렙 있고 미라클 미러가 있다. 그러면 일단 그냥 하고 봐야 돼요. 어, 아드. 아드도 괜찮죠? 네, 아드도 방어하기엔 상당히 좋은 유닛인데, 아, 코인이 안 뜨는 게 조금 아쉽네요. 파이프레임 이번에는, 아, 이러면 꽤 큽니다. 열한 장. 일단은 저 필드를 한번 정리를 해야 돼요. 어, 일단 지형이 올라왔고 티니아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뭐 화분이나 헬게트 소환 같은 게 아니라면은 그래도 티니아가 살아는 갈 가능성이 높고요. 아예 그래도 유닛 하나 정도는 데리고 가고 싶겠죠. 근데 스트라이커가 있어서 거봉일 수도 있죠. 아, 거봉 나오나요 진짜? 어, 일단 거봉 바로 나왔어요. 이렇게 치면 이제 아이롤님이 이제 일 세트에 너무 많은 운을 다 쓰셨다고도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여기서 지더라도 삼 세트 있고, 그리고 아직 칠 차이라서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유닛으로 올라왔고요. 이렇게 되면은 진짜로 미라클 미러라면 미라클 미러, 아쿠아벳, 미라클 미러죠. 예, 미라클 미러. 아, 임페예요. 아. 이러면 예, 게임이 예, 끝이 났습니다. 일단은 예, 이 세트는 브로냐님의 승리입니다. 사실 이제 초반에 필드가 좀 잘 잡히면서 그렇게 갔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고요. 일단 이제 삼 세트도 두 분 다 거의 다 준비가 되신 것 같죠? 바로 예, 삼 세트 시작입니다. 삼 세트도 이 세트 때처럼 브로냐님의 성공이고요. 이번에 아이롤님은 아, 물덱이십니다. 유닛은 아마 올라올 건 없겠죠.
어, 마법이 나온다면 오발일 텐지만 유닛이 또 나왔고요. 엑스프로와 물병. 그래도 실병 정도 나오면 막을 수 있죠. 하지만 크립트 좀비 데스엔드. 이렇게 되면은 아마도 높은 확률로, 예, 둘 다 잡긴 할 거예요. 근데 크립트 좀비가 있다면 왠지 살 수도 있을 것 같이 느껴지죠. 예, 오히려 카운터 쳤습니다. 이러면은 뭐 브루냐님 입장에서 나쁘지 않죠. 사실 잡힐 수도 있다 생각하고 대-, 예, 배치를 하셨을 텐데, 이렇게 되면 이제 아이롤님은 이제 뭐, 예, 풍생수 아니면 블루웨이브 이런 게 나오는 게 제일 좋죠. 어, 풍생수 카운터. 아, 하지만 좀비한테는 안 되고요. 하지만 예, 다크초코. 아, 역시 코인 많이 뜬 애들은 잘 떠요. 예. <laughs> 역시 꼭 뜨란 애들이 안 뜨고 저런 애들이 뜨죠. 일단 카라베드와 엑스프로. 예. 다크초코가 그래도 다, 다 좋은데 저거 하나가 안 좋죠. 예. 일단은, 어, 엑스프로가 한 장 긁기도 했고요. 어, 다시 이제 브리아님의 선턴인데, 아니, 아니, 공턴인데, 일단 카라베드가 있으면은 해투 날리기가 좀 아깝죠. 잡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이제 오렘 유닛이 올라왔습니다. 왠지 프로즌 나올 것 같은데요. 예, 프로즌 나와서 카운터 칠 것 같죠? 아, 그냥 유닛이 나옵니다. 일단 예, 뭐 방고정 유닛한테 약화 뭐 거의 들어가지도 않으니까 네, 약화 유닛을 그냥 대셨고요. 그래도 아이룰님 엘피가 이예요. 지형은 지금도 올라오지 않고 있고요. 혹시 엘피 일과 이제 특지가 있어서 고민하시는 걸 수도 있지만 아예 지형이 없을 가능성도 있죠. 일단 공막 한 장 나왔는데 오발일까요? 아, 스펠 카운터. 이렇게 되면은 아쿠아벳 놓고 뜨면 죽습니다. 아, 놓고 떴어요. 그래도 이제 아이룰님 입장에서는 어, 상대의 유지비가 사가 된다 이걸 생각하고 다음번에 올라올 건 별거 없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네콥이 올라왔네요. 네콥은 별게 아니죠. 어, 별게 아닌 게 아니죠. 예. 아이룰님은 일단은 지형이 확 올라오고 여기서 막아줄 게 뭐가 나와야 될 텐데 어, 지형은 일단 다 채워졌습니다. 하지만 육솔이죠. 육솔이면 그래도 폭풍이 있으면 폭풍 쓰는 게 제일 나아 보이는데, 아, 일단 펭귄 커맨드 올라왔습니다. 아, 네콥 풀코 떴어요. 이러면 아, 이거는 좀 큰 사고가 또 터졌죠. 확실히 일 세트 때는 아이롤님이 코인이 진짜 잘 떴는데 어, 이거 진짜 힘들어요. 이제 아이롤님 입장에서 그래도 그냥 고렙 하나 제대로 올라와서 계속 카운터 쳐야 돼요. 카운터를 한 세 번 치면은 그래도 역전 가능할 거예요. 카운터 세 번은 쳐야 되는데, 근데 이제 스노큰이 올라왔고요. 그래도 스노큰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실병 상대로는 뭐 데미지 아예 안 들어오고, 아, 근데 이게 해투라면은 스노킨만으로는 힘듭니다. 아, 그래도 메컨이면, 메컨이면 괜찮아요. 이거 메컨이면 해투죠. 아, 지형이 올라왔어요. 아, 마봉인 것 같아요. 그러면 마봉이랑 프로즌 노바 같죠? 네, 마봉, 부형, 프로즌 노바. 일단 정리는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웬만하면 이제, 예, 코인이 뜨어서 그냥 죽을 거예요. 스노킨이 코인 조금 불안하긴 한데 이건 무조건 잡죠. 그래도. 예. 일단 한번 처리했고요. 이렇게 이제 두 번, 세 번 정도만 더 하면은 그러면 이제 누가 이길지 모르는 상황까지 갈 겁니다. 다시 마법 두 장. 음, 설마 주박 환청? 주박 환청이 여섯 장 긁을 수 있죠. 예, 진짜 라이프 많이 밀리고 있을 때는 한 장씩 쓰긴 해야 되는데 주박 환청이라면 써도 돼요. 아, 인어의 유혹, 고소. 아, 근데 고소는 예상하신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아이롤님 입장에서는 암호의 출링도 잘 써야 됩니다. 물론 이제 해투가 날라오면은 또 그냥 죽게 되는데, 아까 마봉으로 해투를 날렸기 때문에 아, 사실 메컨으로 뺐을 수 있으면 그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예, 아까 이 세트는 예, 제 미미덱이었던 것 같습니다. 미라클 미러 한번 나오긴 했어요. 근데 초반에 이제 필드 장악을 조금 이제 힘들었던 상황이라 원래 좀 불덱 상대로 조금 힘들어요. 근데 이제 불땅도 이제 불덱이니까. 아, 일단 암호의 출링 웬만하면 다 버틸 것 같았지만 둠나이트. 아, 슬라임은 또 잡힙니다. 그래도 라이프 십일이면은 아직 괜찮아요. 이제 후반이 강한 물덱이 역전을 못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어... 네, 어? 마성계? 어? 블랙홀! 어, 잠깐만요. 이름 모릅니다. <laughs> 잠깐만요. 어, 라이프 십일 차이지만 이거 몰라요, 이제. 왜냐면 물덱은 이제 고렙이 많아서 이거 브루네님이 막기 힘들 것 같은데요? 이름 진짜 아직 모릅니다. 여기 레비만 나와도 되죠, 지금? 레비 나와도 되고, 아니 뭐 하나 대주고 뒤에 거 잘라도 되고. 아, 로클 나왔어요. 일단 확실하게 그냥 정리를 하고 갑니다. 그래도 예, 이거 진짜 아직 몰라요. 라이프 지금 이제 구 차이입니다. 이제 구 차이. 이제 고렙 하나 나오면 되죠. 예, 아드 나왔죠. 이거 브루네님이 이제 진짜 쉽지 않거든요. 아, 일단 또 셔플 하셨고 소달 올라오고, 예, 크립토 좀비 그냥 죽어야 되고, 우산요괴. 그래도 우산요괴 나온 건 다행입니다. 브루네님 또다시 셔플 하실 수밖에 없죠. 어, 설마 유닛이 없나요? 유닛 없으면 우산요괴, 아, 일단 둠로드. 아, 일단 둠로드 나온 거 괜찮은데, 왜냐면 이제 지금 소각장에 로클이 있죠. 물론 이제 앞에 하나 된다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고. 아, 폭풍우. 설마 놓고 안 뜨겠죠? 아, 이러면 이제 라이프 삼 바퀴 차이 안 납니다. 아, 마성계 진짜 대박 터졌어요. 어, 십일 차이 정도 났었죠, 아까 라이프가. 아, 그런데 여기 카라베드까지. 아, 데콜. 그래도 둠로드 소환됐습니다. 이러면은 로클 소환되죠? 네, 로클. 로클 소환된 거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로클로 이제 버틸 수는 있습니다. 물론 이제 로클이 잘못해서 죽으면은 지형이 다 날아가요. 지형이 여기서 또 날아가면, 예, 그것도 진짜 크죠. 예. 압류솔 세 개밖에 안 남는 상황이 되고, 어, 지형 세 장 바뀌니까 압류솔 세 개밖에 안 남게 되죠? <laughs> 그리고 지금 당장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아, 이거 설마 해투인가요? 아, 해투면 카라베드 잡는 선에서밖에, 아, 예, 둠로드는 다시 올릴 수도 있고, 아, 티니아도 올라왔어요. 아, 이러면 이거 해투로 날아간 핸드도 좀 아까울 수 있거든요. 어차피 로클이 그냥 잡을 수 있는 유닛인데, 아, 이제 로클 무조건 터진다고 봐야죠. 이거 브루냐님이 뭐 다른 걸 앞에 댄다고 해도 안 잡힌다는 보장이 없어서. 아, 이제 라이프 똑같아요. 다 따라왔습니다. 아, 거기다가, 아, 게임 끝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이롤님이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십니다. 두 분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